여러분.
50기 신입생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지금 굉장히 기대감을 안고 설레는 마음으로 행사 참여하고 계시죠? 저도 제가 신입생 때 굉장히 열심히 대학원 생활했던 것 같아요. 매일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만남을 가지고 학교 수업 듣는 것도 좋지만 방과 후에 이렇게 모임을 갖는 것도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오셨든 대학원 생활 열심히 즐겁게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동아리는 10년 역사를 자랑하는 언대원에서 가장 오래된 고투게더라는 등산 동아리입니다. 저는 미녀 총무, 지금 땀을 너무 많이 흘리는데 <laughs> 미녀 총무를 맡고 있는 송글송글이고요. 저희가 매달 첫 주 토요일 날 등산을 꼬박꼬박 해요. 한 명이 나오든 10명이 나오든 항상 빠짐없이 해서 100회 이상을 해왔거든요. 그만큼 굉장히 돈독하고 알찬 동아리입니다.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 환영하고요. 그리고 모임, 사람 만나기 좋아하시는 분들 저희도 언제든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와주세요. 환영합니다.
사진 좋아하세요? 잊지 못할 순간을 기억하거나 좋은 사람들과의 추억을 남기려고 우리는 계속 사진을 찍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서강대학교 언론대학원에는 사진 모임 빛그림이 있습니다. 함께 출사를 나가고 다양한 사진에 대한 강의를 듣고 잘 모르는 우리끼리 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 작가로 활동 중인 선배님에게 직접 사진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진을 찍기 위해 그동안 정말 많은 곳을 다녔습니다. 하늘공원과 선유도 공원, 남산 한옥마을, 노을이 있는 한강, 또 스튜디오 촬영까지. 때로는 우리가 직접 모델이 되기도 하고 좋은 전시를 찾아서 같이 보러 다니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하면 1년에 한 번은 우리 손으로 전시를 만들기도 합니다. 어느덧 벌써 전시를 3번이나 진행하며 우리의 생각을 사진으로 표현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전시회를 할 때마다 가족들과 주변 친구들을 불러 함께 좋은 시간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비싼 카메라가 없어도 좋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나만의 시각, 그리고 사진에 대한 열정과 애정이 있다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서강대학교 언론대학원 사진모임 빛그림이 50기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좋은 사진은 생활을 기록하기도 하지만 여러분의 생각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빛그림과 함께하세요. 당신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연극 무대를 꿈꾸신 적이 있나요? 저희 새로보기는 언제든 활짝 문이 열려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강 가족이 된 50기 신입생 여러분을 격하게 환영합니다. 네, 저는 광고 홍보 43기 박선경입니다. 자, 지금부터 골프 동아리, 서강의 골프 동아리 알바트로즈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세계적인 골프 스타 우리 서강의 겸둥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세요.
예. 아우 더워라.
이게 뭐야, 뭔데 또 이렇게.
아우 더워라. 더워가지고 오다가 누나.
네. 아, 네, 고맙습니다.
예, 꼭 꺾어가지고.
정말 저를 표현해 주셨군요.
예. 예.
네.
아, 더워가지고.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대 언론대학원 38기 광고 홍보를 졸업했고요. 예, 지금 현재 골프 동아리에서 총무를 맡고 있는 서준열입니다.
너무 어렵죠?
반갑습니다. 예.
네.
아, 너무 힘들어, 진짜.
네, 총무라는 직업 계속하시기 바라시고요.
아, 너무 힘들어. 예, 누나 골프 총무할 생각 있어요?
네. 전혀 없습니다.
아, 진짜.
네. 자, 그러면 알바트로스가 어떤 동아리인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
저희가 한 역사는 한 5년 정도 됐고요.
아, 되게 긴데요?
저희가, 예, 좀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네.
계속 말씀하시네.
네.
역사 5년 정도 됐고, 저희가 1년에 이제 3월부터 3, 4, 5, 6, 7, 그 다음에 8월은 너무 더워가지고요. 스크린 골프하고, 그 다음에 9, 10, 11, 12까지 해서 한 1년에 9번, 매월 둘째 주 목요일에 좋은 골프장을 정기 라운딩을 하는 동아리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가입 조건이 좀 까다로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어떨까요?
예. 가입 조건 언제 가입하셨죠?
저 작년에 1년 됐습니다.
예. 사실 이분이 들어오기 전까지 가입 조건이 있었어요.
네.
키, 외모, 인성 이런 거 다 따지고 했는데 이분 들어오면서 다 엉망돼가지고 다 그냥, 예, 그냥 다 그때 말들이 많았죠.
아,
그래서 그냥 가입 조건 없는 걸로 그렇게 작년부터 했고요. 이분 들어오면서.
네.
그래서 그냥 사람들 만나기 좋아하고 우리 동문들 좋아하는 그 마음만 있으면 누구나 가입, 예, 환영합니다.
음.
예.
아, 근데 또 혜택이 없으면 또 망설일 것 같아요.
예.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음.
혜택은 그 세 가지로 좀 요약을 하면요.
네, 네,
저희가 골프 사실은 좀 언젠가는 치실 거 아닙니까? 근데 골프 사실은 팀장님하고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막 소름 끼칠 정도로 싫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동문들은 굉장히 편하잖아요.
네, 네,
이해관계 이런 게 또 없고. 그런데 엄청 잘 쳐요.
네,
동문들 중에. 그러면 같이 나가서 실력을 향상할 수 있는, 역량 향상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가 연 부킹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합니다.
네, 음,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한 건죠. 이 인간관계.
네, 네,
저희가 한 10기부터 48기까지 전 동문들이 참여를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 그리고 많은 직종에 계신 분들이 서로 여기서 일적인 이야기도 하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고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오시면은 이런 인간관계 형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예.
근데 골프를 못 친다고 저같이 백돌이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골프 못 쳐도 상관없는 거죠.
전혀 상관없죠.
네.
예.
그러면 가입 조건은 낮추고 혜택은 풍부한, 자, 인생의 사교장.
예. 아, 표현 잘하시네.
자, 서강의, 예, 서강의, 조용히 하세요.
예.
예, 서강의 골프클럽, 골프 동아리 알바트로즈의 세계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자, 빨리 하셔야 돼요.
애들이? 예.
빨리, 빨리. 여러분, 여러분, 알바트로즈에 오셔서
여러분, 예. 인생의 홀인원을 경험하십시오.
경험하세요.
50개 시작합니다.
화이팅! 환영합니다.
50기 환영합니다.
화이팅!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서강대 언론대학원 포티러브 총무 문인선입니다. 저도 맨 처음에는 테니스 하나도 못했는데 여기 와서 테니스 배우게 되고 남자친구도 생겼어요. 여러분 관심 있으면 오세요. 안녕.
포티러브 단장 송화백입니다.
이게 아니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저희 포티러브는 서강대 언론정보대학원 재학생 및 졸업생들이 모여있어 운동을 테니스를 매개체로 서로 화합하고 친목하는 그런 테니스 클럽입니다.
이마를 딱 고정이 되게 여기 딱 몸이 살짝 앞으로 가는 건 맞는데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게 아니고 여기서 딱 치고 이렇게 멈출 수 있게
재학생 여러분들께서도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테니스에 또 관심 있는 분들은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같이 저희와 함께 하면 또 선후배님들 서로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자리가 되니까 많이 관심 갖길 바라겠습니다.
빵 맞죠? 빵. 공 쳐요.
네, 감사합니다.
그립 한번 예.
신입생 50기 여러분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포티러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시 한번 포티러브 화이팅!
화이팅!